연방하원 다수당을 내주게 됐으나 연방상원과 백악관을 지키는 선방을 한 민주당이 현 의회 회기 마지막에 저소득층 지원을 증액하는 방안을 관철했습니다. 첫째, 푸드스탬프를 비롯한 저소득층에 대한 식품 지원 예산을 대폭 증액했습니다. 내년 9월까지 쓰는 연방 예산에서 푸드스탬프 지원 예산은 134억 달러를 늘렸으며 어린이 영양 지원 프로그램 예산은 285억 달러, 임산부와 영유아 영양 지원은 60억 달러를 더 지원키로 했습니다. 푸드스탬프는 연방 빈곤선 100%를 기준으로 하되 주별로 약간 다른 소득 기준을 가족수에 적용해 신청받고 있으며 승인될 경우 한 달에 200달러에서 250달러 사이의 EBT 카드를 제공해 식료품을 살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둘째, 노인 아파트, 장애인 아파트, 섹션 8 바우처를 통한 렌트비 지원 등 주거 지원에 1,435억 달러를 배정했습니다. 노인 아파트 가운데 한 달에 200, 300달러만 내는 곳은 수년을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일단 여러 곳에 신청해놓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렌트비를 보조받을 수 있는 바우처를 이용하는 노년층도 상당수에 달합니다. 셋째, 저소득층 자녀들이 대학 학비를 무상 보조받는 Pell Grant의 맥시멈이 새해에도 500달러 더 오릅니다. 연방 예산안에 따르면 Pell Grant의 맥시멈은 현재 6,895달러에서 내년에는 7,395달러로 500달러 인상됩니다. 새학년 새학기인 내년 9월부터 적용되는 Pell Grant 맥시멈 7,395달러를 모두 무상 보조받으려면 가구당 연소득이 2만여 달러 이하여야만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그 위 소득계층에 따라 무상 보조액이 정해지며 FAFSA를 신청할 때 결정해 줍니다. Pell Grant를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 주정부에서 정해주는 각 주별 무상학비 보조액도 결정되며 연방과 주정부의 무상학비 보조는 전체 학비에서 우선 빼준 다음 나머지는 학자 융자금으로 충당해주게 됩니다. Pell Grant와 주별 무상보조는 졸업 후 갚지 않아도 되며 학자 융자금만 상환 시기와 방법을 정해 매달 상환하게 됩니다.